우리에게서 꿈과 비전을 통한 목표가 없다면 우리 인생은 방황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. 더 이상 내일을 기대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하는 것입니다. 날씨가 따뜻한 어느 봄날 바람과 태양이 만났습니다. 서로 사이좋게 지내다가 자기의 힘센 것을 자랑하기 시작했습니다. 바람은 태양에게 내가 너보다 더 힘세다. 태양도 뒤질세라. 아니야, 내 힘이 너보다 더 세다. 그러면서 힘 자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때 마침 젊은 신자, 신사가 외투를 입고 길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. 바람이 제안을 합니다. 우리 저 신사의 외투를 벗기는 편이 이긴 걸로 하자. 그러면서 바람이 먼저 그 신사의 외투를 벗기려고 했습니다.